안녕하세요. 1-21구역 김은지 집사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에는 제가 엄마가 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지금 유아 세례를 준비하고 간증을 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참으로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과는 전혀 다름을 또다시 느끼곤 합니다. 임신이 되었다는 사실은 작년 4월 중순쯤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보다 컨디션이 안 좋았지만 <clears throat> 워낙에 생리가 불규칙하기에 임신이라고는 생각도 하지 않고 생리 예정일보다 3주가 지나고서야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임태기를 보고 들었던 생각은 기쁨보다는 솔직히 당황하고 걱정하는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열심히 달려온지라 일에 지쳐 새로운 직장에 이직한 지 한 달도 안 되었을 때라 어떻게 이야기를 하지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고, 연우 집사님과도 자녀 이야기는 내년쯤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했던지라 우리의 생각보다 너무 빨리 찾아온 선물이 조금은 아니 많이 두렵고 걱정이 되었습니다. 걱정과는 달리 직장에서도 임신 소식에 같이 기뻐해주고 함께 기도해 주었습니다. 작년 기도 제목이 기쁨과 감사를 회복하는 것이었는데 이혜리를 통해서 기쁨을 회복하고 또 너무 좋은 직장을 만나 감사를 회복하고 작년 한 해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너무 값지고 기쁨과 감사를 누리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출산 예정일이 가까워지고 진료를 보는데 자연분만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말에 급하게 수술 날짜를 잡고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출산 예정일이 2주일 다 앞당겨졌습니다. 출산휴가에 아직 들어가기 전이라 또 직장과 급하게 출산휴가 일정을 조정하고 출산 전까지 정신없이 수술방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혜리가 태어나 너무 기쁨도 잠시 그날 몇 시간 뒤에 시어머니 부고 소식을 전달받았습니다. 하루에 출생과 죽음이 한꺼번에 일어난 저에게는 너무나도 기쁜데 너무 기뻐할 수 없는 그 현실이 조금은 속상하고 하나님께 야속한 마음이 들곤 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것은 시댁 식구들이 시어머니께서 할머니가 되고 싶었는지 이혜리가 빨리 나와 주었다고 이혜리가 효녀라고 많이 이뻐해 주십니다. 이혜리를 통해 시댁 식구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길 기도하고 기대해 봅니다. 출산 마지막 출근 날 원장님께서 편지로 가정을 세우시고 자녀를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더 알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안에 포함됨을 축하해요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엄마가 되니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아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이혜리가 느리다고 생각하며 걱정에 앞서 있습니다. 그때마다 엄마인 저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어느 날 이혜리가 울음을 흘릴 때 안아주면서 이혜라, 엄마가 옆에 있잖아. 엄마가 도와줄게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해주신 말 같아 너무 위로가 되었습니다.
위대하시고 강하신 하나님이 이혜리의 아버지인데 이혜리를 이 땅에 보내시고 나보다 더 이혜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인데 몸무게가 안 늘었다고 많이 안 웃는다고 등등 하나님 앞에서 아주 자그마한 일로 하루 종일 고민하고 걱정하는 제 자신이 참으로 바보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이혜리를 바라보고 나니 엄마 뱃속에서 세상 밖으로 나와 이혜리도 성장하기 위해 모든 과업들을 아등바등하면서 해내가는 과정을 볼 때마다 그저 기특하고 대견하기까지 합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볼 때 그렇게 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전히 나약한 저인지라 오늘 또 사소한 문제들로 이혜리가 잘 크고 있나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지키시고 이혜리를 지키시고 우리 가족을 지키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육아라는 이 위대한 시간을 넉넉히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넉넉히 감당하면서 믿음으로 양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